우리들은 삶에서 아름답고 소중하고 가치 있는, 또 향기로운, 그리고 파워풀한 건강한 육체, 이러한 것들을 원하죠. 그게 무엇일까요? 정말 아름답고 소중하고 귀하고 파워풀한 능력 있는 것이 이 세상에 무엇이 있을까? 저는 가장 파워풀한, 가장 강한, 또 아름다운 것이 거룩함이라고 봅니다. 죄가 없는, 죄가 하나도 없는, 흠이 없는, 더러움이 없을 때 정말 그것이 아름답고 또한 가장 강한, 가장 파워풀한 그런 존재, 그러한 상태가 되어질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요구하시는 것도 그거죠. 아름답고 거룩한 것으로 여호와께 경배할지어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흠없는, 정말 흠이 없는 제물을 바치라고 하셨습니다. 아름답고 거룩한 것으로. 오늘 우리가 축복을 얻은 것은 무엇이냐? 바로 그 흠없는, 아주 깨끗한, 죄가 없는 거룩한 예수 그리스도, 그를 통하여, 그로 인하여 우리는 하나님을 경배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또한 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우리들은 가장 강력한 파워, 힘을, 능력을, 또한 아름다운 것을 맛볼 수 있고 경험할 수 있다는 것. 부디 오늘 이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정말 거룩함으로 인하여 죄가 씻음을, 또한 죄가 용서함을 나 또한 받음으로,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 나 또한 아주 파워풀한, 또한 강력한 거룩한 상태에 이르러 그 축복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는 하루가 되어지기를 간절히 기도를 드립니다.